이번 시간에는 신체 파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근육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파워스토리 신체 파워, 지금 시작합니다. 근육은 수축할 때 힘을 내게 됩니다. 관절을 중심으로 뼈와 뼈 사이가 연결되어 있다가 근육이 수축하면서 관절이 모이게 되며 힘을 쓰게 됩니다. 하지만 근육은 단점이 있습니다. 스스로 수축은 하지만 이완은 하지 못합니다. 때문에 수축한 근육은 다른 힘에 의해 원상태로 돌아가야 합니다. 인체 내에 반대작용을 하는 근육, 그것을 우리는 전문용어로 길항근이라고 합니다. 즉 하나의 관절에 두 개의 근육이 반대편에 존재해 한쪽의 작동근이 수축하면 다른 한쪽의 길항근이 이완되고, 이완된 길항근이 이번에는 작동근으로 수축하면 수축했던 작동근은 길항근 역할로 근육이 이완되며 서로 반대 운동을 하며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한 관절은 두 개의 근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팔을 안쪽으로 당기는 근육만 강화한다고 해서 펴지는 근육인 반대쪽 근육이 강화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안쪽 근육을 운동하고 펴는 동작을 하면서 일정 부분 운동이 되긴 하지만 능동적인 강화는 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탁구에서 포핸드, 즉 안쪽으로 당기는 스윙을 하는 것과 백핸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하는 스윙은 각각 다른 근육이 사용되며 각각을 강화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포핸드를 많이 연습했으니 자연히 백핸드가 잘 되지는 않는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대부분 무언가를 잡고 안쪽으로 당기는 동작을 많이 합니다. 따라서 안쪽으로 당기는 포핸드 동작은 보다 쉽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몸에서 바깥으로 뻗어나아가는 동작은 평상시에 잘하지 않기 때문에 따로 근육을 강화해줘야 합니다. 그럼 뻗어나아가는 근육은 어떻게 강화해야 할까요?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상한 탁구는 핑거스냅을 추천드립니다. 핑거스냅은 고무밴드를 이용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뻗어나가는 동작을 운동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손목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뻗어주는 운동, 어깨를 기점으로 해서 바깥으로 뻗어주는 운동, 척추와 골반을 이용해서 바깥으로 뻗어주는 운동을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이 중에 특히 손목과 어깨를 중심으로 바깥으로 뻗어나가는 운동에 효과적이며 탁구에서 많이 사용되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을 추가로 강화할 수 있게 하여 평상시 하지 못하는 백핸드 쪽 동작 근육을 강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효과는 핑거벨과 함께 특허를 등록하고 출원함으로써 검증되었기에 이상한 탁구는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는 단순 관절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단순 관절이란 팔꿈치처럼 굽혔다 폈다 하는 관절입니다. 그럼 원형태의 운동을 하는 관절은 어떨까요? 어깨의 경우는 한쪽으로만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원형태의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근육은 수축만을 하기 때문에 원형태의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관절 주변에 여러 개의 근육들이 붙어 있어 작동근과 길항근 역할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회전근개라고 합니다. 대부분 탁구를 치면서 어깨 통증을 호소하면 이렇게 어깨 주변 근육 중 하나가 손상을 입은 경우일 것입니다. 이렇게 회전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어깨에 관련된 모든 근육을 강화해줘야 합니다. 어깨 회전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어깨의 한쪽 방향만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어깨 회전에 관련된 모든 근육을 강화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파워스토리, 거리에 관련된 내용에서 보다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신체 파워 중 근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근육 파트는 보다 다양한 내용이 있기에 하나하나씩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